손흥민, 미국 정복 쇼타임 개봉. 토트넘 팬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국 전역에 충격과 공포, 물론 좋은 의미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진원지는 바로 엘에이입니다. 할리우드 스타들의 도시, 그곳에서 축구계의 새로운 슈퍼스타가 탄생했으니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스타 손흥민 선수입니다. 토트넘 시절 한때 이제 끝났다, 기량이 하락했다는 냉정한 평가를 받았던 손흥민. 하지만 그 모든 비난은 그를 향한 연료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보란 듯이 MLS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로 건너와 마치 나 아직 살아있다, 아니 더 강해졌다 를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발끝에서 터져나오는 마법 같은 골들은 미국 축구 팬들을 완전히 홀려버렸고, 토트넘 팬들은 애써 침착한 척하며 저희가 잘못했습니다를 속으로 되뇌고 있을 겁니다. 기적의 삼 연속 해트트릭, 그는 정말 골 넣는 기계였나? 손흥민의 미국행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이들이 기대와 걱정을 동시에 품었습니다. 이피엘을 평정했던 그가 엠엘에스에서는 얼마나 잘할까? 라는 기대와 혹시나 부상이라도 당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팬들의 걱정을 시원하게 날려버리며 엘에이에프씨 유니폼을 입자마자 팀의 새로운 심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구월 어매치 기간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미국과 멕시코를 상대로 골맛을 보며 예열을 마친 손흥민은 소속팀으로 돌아와 곧바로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새너제이 어스케이크전에서 MLS 데뷔골을 신고한 그는 이어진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원정 경기에서 무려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번리전 해트트릭 이후 약 이 년 만에 터진 폭발적인 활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기사에는 구단이 삼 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달성한 최초의 팀이라고 나왔는데, 이건 아마 기자가 손흥민의 활약에 너무 놀라 손흥민 대신 구단을 썼을 겁니다. 사실 이 기적 같은 기록의 주인공은 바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그는 솔트레이크전 해트트릭에 이어 다른 두 경기에서도 연속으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삼 경기 연속 해트트릭이라는 축구 역사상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정도면 혹시 손흥민은 골을 넣으려고 태어난 에이아이가 아닐까? 라는 합리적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메시도 제쳤다. 엘에이에프씨 파워랭킹 톱 오 진입 코앞. 손흥민의 미친 활약 덕분에 그의 소속팀인 엘에이에프씨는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터드에서 발표한 MLS 파워랭킹에서 엘에이에프씨는 육 위에 이름을 올리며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가 이끄는 인터 마이애미 팔 위를 가볍게 제쳐버렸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상황은 이보다 더 좋아질 수 없을 것 같다는 평가와 함께 손흥민과 데니스 부앙가가 이번 주에만 팔 골을 합작하며 엠엘에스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 듀오로 자리매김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마치 영화 속 어벤져스를 보는 듯 손흥민과 부앙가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상대 수비진을 초토화시켰습니다. MLS 데뷔 칠 경기 만에 육 골 삼 도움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손흥민은 팀의 공격을 주도하며 엘에이에프씨를 플레이오프 진출로 이끌었습니다. 이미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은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을 필두로 한 막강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 두 번째 엠엘에스컵 우승이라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토트넘 후회 중 팬들의 뜨거운 반응. 손흥민의 활약에 가장 놀란 이들은 아마도 토트넘 팬들일 겁니다. 토트넘 시절 이젠 나이가 들었고 기량이 하락했다는 평가를 받았던 손흥민이 미국에서 살아있는 전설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며 많은 팬들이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토트넘이 분명 끝난 선수라고 했다. 다시 이피엘로 돌아와야 할 것 같다며 손흥민을 향한 최고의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마치 헤어진 연인이 성공한 모습을 보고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라며 후회하는 모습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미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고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동료들을 이끌고 팀 전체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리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손흥민의 MLS 진출은 축구 인생의 새로운 챕터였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의 행보는 끝이 아닌 시작. 손흥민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기에 그의 득점 행진은 계속될 것이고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의 활약 덕분에 더욱 강력한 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피엘 무대에서 월드 클래스 선수로 인정받았던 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살아있는 전설로 거듭나는 모습은 우리에게 큰 감동과 희망을 선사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끝난 선수라는 편견을 깨고 나는 아직 시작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그의 열정과 투지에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도 그의 발끝에서 터져나올 새로운 역사를 기대해 봅니다.